현경대는 제주도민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으로 정계에 입문하여 제주인의 뜻을 국정에 반영하고 제주의 이익을 위하여 패기 넘치는 의정활동을 하였습니다. 대통령 직선제의 현행 헌법을 여야 만장일치로 만든 국회 헌법 개정안 기초위원장으로서 탁월한 전문 역량을 발휘했고, 국회 법사위원장, 운영위원장, 집권당 최초의 경선 원내총무, 오일팔 특별법 기초위원장 등 국가적으로 굵직한 일들을 잘 처리해냈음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경유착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 한보사태의 실체적 진실을 밝혀내는 한보사건 진상규명특별위원회의 위원장을 맡아 관련 정치인, 기업가는 물론 대통령의 아들까지 소환하여 청문회를 진행함으로써 국민들로부터 갈채와 신뢰를 받았습니다. 현경대의 이러한 활동은 정치개혁을 갈망하는 이십여 명의 초재선 의원들이 통상 칠, 팔선 의원이 맡아온 국회의장 후보로 현경대 의원을 추대함으로써 한국 정치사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켰습니다. 사선에 불과하다는 점 때문에 결국 실현되지는 못했지만 그는 제주 시민 여러분의 성원으로 틀림없이 이를 실현시킬 것입니다.